처장님, 국가 붕괴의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월 사일까지 헌재 판결 날 가능성이 있습니까?
재판부에서 지금 심리 중에 있고 지금 그 선고를
지금 엄청난 경제적, 외교적, 또 전 국민적 손실이 있는 건 잘 알고 계시죠? 아주 한가하게 그렇게 지금 선고를 미룰 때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 국민이 고통받고 있지 않습니까? 전 기업인들이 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중소기업, 직장인들 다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헌재 지금 한가합니까? 전 국가적 지금 관심사가 주요 사안 아닌가요? 맞습니까? 그건 동의하시죠?
예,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줄 내란 사태라고 좀 지적하고 싶은데요. 일 차 내란을 윤석열, 김용현 내란 수괴들이 벌였고, 이 차 내란을 한덕수, 최상목 대행이 벌였고, 삼 차 내란을 행여나 헌법수호기관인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관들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닌가라는 깊은 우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한 헌재 탄핵 심판이 어려운, 법리적으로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국회에 군이 진입했습니다. 국가 기물이 헌법기관의 기물을 파손하고 진입했습니다. 의사장에 있는 의원들을 끌어내려고 지시했습니다. 내란 수괴가. 그러면 당연히 헌정질서 수호 의지가 없음을 입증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은 파면돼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한 의견 못 주시겠죠? 박근혜 탄핵심판 선고는 십일 일 걸렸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선고는 십사 일 걸렸습니다. 지금 윤석열 내란 수괴 탄핵심판 선고 삼십사 일째입니다. 어렵습니까, 법리가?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에 박근혜 탄핵심판은 구십일 일 걸렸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심판 선고는 육십삼 일 걸렸습니다. 지금 백칠 일까지, 이렇게까지 걸릴 일입니까? 최소한 많은 분들이, 법조인들이나 학, 이 헌법학자분들이 아마 노무현 대통령보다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심판보다는 더 걸리진 않을 거다. 법리적 논쟁 쟁점 사안이 경미하다. 오히려 그 정도 복잡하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지연되는 것입니까? 헌법재판관들이 국가 이익을 위해서 노력해야지, 헌정질서 수호를 위해서 노력해야지, 개인의 입신양면이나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일신을 위해서 노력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헌법재판관들마저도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의 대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건 동의하시나요?
재판,
헌법재판관들도 직권남용과 직무유기의 대상은 되죠?
재판부에서 지금 최선을 다해서 예,
네네, 최선 다하셔야 되는데 너무 늦습니다. 이제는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어, 이제 삼월도 넘어가고 사월까지 넘어가는 탄핵 심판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아, 이완규 법제처장의 발언 좀 여쭤보고 싶은데, 헌재 결정을 따를, 반드시 따를 필요 없고 시한도 정해진 것 없다. 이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헌재 입장은 있습니까? 일국의 법제처장이 헌재 결정을 따를 필요도 없고 시한도 정해진 게 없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저희 결정 취지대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그 발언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뭐 코멘트할 입장은 아닌 것.
헌법재판소법 제육십일 조, 제육십육 조에 의해서 헌재 판결은 모든 국가기관에 귀속되고 심판 청구가 인용할 경우에 즉시 결정 취지에 따른 처분해야 한다가 헌재법 육십일 조, 육십육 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완규 법제처장의 이 발언, 문제 있는 발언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서 헌재가 입장을 내셔야죠. 이완규 법제처장의 발언 부적절하다. 사법부의 권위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발언이다 라고 하셔야죠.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이 국무회의에서 이 발언들에 대해서 이 해당 국무위원들이 법제처장과 비슷한 의견이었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내란의 공범들이 버젓이 국무회의에 앉아가지고 국정운영에 가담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상 추가 내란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내란이 지속 중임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더 빨리 헌재가 빠르게 선고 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한덕수 총리 기각에 대해서도 한덕수 총리 탄핵에 대한 기각도 그렇지 않습니까? 헌재 판결 이전에 탄핵 소추가 가결된 거잖아요. 그런데 헌재 판결 이후에 만역 재판관 임명하지 않은 최상목 대행은 명백히 헌법 위반 아닙니까? 헌법, 헌재법 육십일 조, 육십육 조 다 위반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 부분은 당연히 최상목 대행에 대한 탄핵 소추 사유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헌재 판결 이후에도 무시하는데 헌재를. 헌법수호기관인 헌재를 무시하는데 지금 이걸 왜 헌재가 아무 입장이 없습니까? 어, 입장에 대해서 처장님께서 강력하게 이완규 법제처장과 최상목 대행의 미임명, 그리고 지금 또 이 차 내란을 진행하고 있는 한, 한덕수 총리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요. 또 한 가지, 만약 이완규 법제처장이 안가 회동을 했던 이완규 법제처장이 헌법재판관으로 지명될 경우엔 내란의 공범 당사자가 헌법재판관이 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부적절한 임명권의 행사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사무처장님 답변해 주십시오.
그 지금 그 임명이 되지 않고 있는 행위에 대해서는 권한쟁의 심판 사건에서 <clears throat> 그 이제 선출권을 침해했다는 판시를 저희가 결정문에서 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또 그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 사건 이후에서도 그 임명하지 않는 행위는 헌법과 법률 위반이라고 판결문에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러한 취지에 따라서 그 헌법적인 절차대로 작동이 되기를 원하고 있고요. 그 판결문 결정문에 나와 있, 있는 그 사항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임시지위 가처분 신청도 처리하셔야 되고요. 또 승계 집행금 부여 관련된 심판도 빠르게 진행하셔야 됩니다.
예, 그 사건 지금 들어와 있어서 바로 저희가 지금 심리에 들어가 있습니다. 예.
네.